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츠 에스 사오공엘입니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 등록의 이천십팔 년형 차량입니다. 깔끔한 흰색 바디에 만 칠천 킬로미터대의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Tail lamp입니다. Dual 머플러가 적용되었습니다. 헤드라이트입니다. Multi-beam 엘이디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입니다. 히팅 핸들입니다. 핸들 모습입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칠천오백사십삼 킬로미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입니다. 전방 카메라입니다. Full auto 에어컨입니다. 블랙박스입니다. 앞 시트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도 전동 시트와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후석 모니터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국내 일 위 자동차 쇼핑몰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